요즘 부동산 시장 솔직히 많이 불안하죠. 매매는 멈췄고 전세는 불안하고 그렇다고 아무데나 들어갈 수 없는 상황. 그래서 오늘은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불안하게 전세도 아닌 요즘 같은 시장에서 현실적인 대안으로 많이 거론되고 있는 이천 신안실크밸리 이 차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어떤 구조인지, 왜 요즘 수요가 움직이는지, 어떤 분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주택시장의 가장 큰 키워드는 거주 안정성이죠. 갭투자 규제, 전세 불안, 대출 제한까지 겹치면서 일단 오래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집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죠. 이 단지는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 방식입니다. 최대 십 년 거주 가능, 임대료 상승률 연 오 퍼센트 이내, 허그 보증으로 보증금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집인데요. 즉, 집값 걱정 없이 전세 불안 없이 장기간 거주 가능한 구조, 이게 지금 시장에서 이 단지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죠. 위치는 이천시 백사면 모전입니다. 총 세 개 블록 이천 세대 이상의 규모로 대단지인데요. 이미 일 차 단지가 조성돼 있어 브랜드 타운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 차 단지만 해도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 총 열네 개 동으로 구백팔십일 세대의 규모인데요. 용적률은 약 이백팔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대입니다. 단지 여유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죠. 타입은요, 칠십사 타입, 칠십팔 타입, 팔십사 타입으로 요즘 가장 수요가 많은 중소형 중심 구성입니다. 특징을 정리하면요, 칠십사 제곱은 데드 스페이스를 활용한 팬트리 설계, 수납력 강화를 가지고 있고요. 칠십팔 에이 타입은요, 알파룸, 통풍형 드레스룸, 가족 구성 변화에 대응 가능합니다. 칠십팔 비, 비 타입은요, 타워형 양면 개방 구조로 통풍 보안이 잘 돼 있죠. 팔십사 타입은 오 점 일 미터 강폭 거실, 디귿자형 주방, 세탁실 수납 강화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죠. 공통적으로요, 남향 위주 배치, 일 조 채광 고려, 실거주 동선 위주로 설계되어 있다는 살아보면 편한 구조, 집중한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도 가지가 않는데요, 필요한 것만 정확히 들어갑니다. 돌봄센터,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샤워실, 대단지답게 동간거리, 통경축 확보가 잘 되어 있고 프라이버시, 개방감이 동시에 잡혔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죠. 이 단지의 숨은 강점은요, 정주 인프라입니다. 학생 전용 순환버스 운영, 백사중학교, 이천중학교, 제일고등학교, 송정초등학교, 양정여고 등 접근이 수월하죠. 차량 십 분 내에 이마트, 하나로마트, 씨지브이, 의료원, 온천공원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교통은 이어서 중심 이동으로 버스 노선 다수가 있고요. 성남 이천로 중부대로 진입이 수월하죠. 백사 아이씨 이용 시 서울 판교 접근성이 개선되고요. 출퇴근, 생활 이동 모두 다 무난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북부권, 북부권 체육공원, 국민체육센터 이천이십칠 년 예정이죠. 이미 일부 시설은 임시 개장했고요. 향후 완공 시 생활 만족도도 더욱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 정리하면요, 이 단지는 매매 부담이 없고요. 전세 불안이 없습니다. 장기 거주 가능한 구조고요. 대단지, 브랜드타운, 실거주 설계까지 요즘 시장에 맞는 현실적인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 신안실크밸리 이 차, 모든 사람에게 맞는 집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안정적인 거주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반드시 검토해볼 만한 선택지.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이천 신안실크밸리 이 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